함수 y는 2의 x제곱의 그래프 위의 x좌표가 양수인 점 a와 함수 y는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4의 그래프 위의 점 b에 대하여 선분 AB의 중점의 좌표가 0,4일 때 점 B의 y좌표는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각각의 점을 잡아볼 필요가 있겠죠. 첫 번째, 점 A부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점은요. Y는 2x제곱의 그래프 위의 x좌표가 양수인이라고 했으니까 x좌표를 a라고 하고 얘를 플러스라고 하겠습니다. 대입하면 결과 y좌표는 2의 a제곱이 되겠죠? 1번. 자, 두 번째는 요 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 B라고 했습니다. 자, B점도 잡아볼 필요가 있겠죠? 자, B점의 x좌표를 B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대입하면 y값은 2분의 1의 b제곱 마이너스 4 요렇게 정리가 되겠죠? 자, 마지막으로 선분 AB의 중점의 좌표가 0,4인 걸 이용해 줄 필요가 있겠죠? 그럼 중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X좌표의 합을 2로 나눈 거, 컴마. 자, y좌표의 합인데요. 얘를 간단히 이렇게 고쳐볼까요? 2분의 1 b제곱은 2의 마이너스 b제곱이죠. 자, 그래서 더하기 2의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 이것을 2로 나눈 거. 바로 얘가 0,4라는 이야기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x좌표는 x좌표끼리 비교를 할 필요가 있고요. y좌표는 y좌표끼리 비교할 필요가 있겠죠. 그래서 그것을 밑에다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적으로 2분의 a 플러스 b 이것이 0이고요. 그리고 2분의 2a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가 4요라는 이야기네요. 따라서 a와 b의 합은 0이고요. 그리고 여기서 2의 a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가 얼마가 됩니까? 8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가만 잘 보니까 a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b가 되겠죠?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겠습니다. 자, b를 마이너스 a라고 해도 되지만 a를 마이너스 b라고 한 이유는 왜 그랬을까요? 자, 구하고자 하는 것이 점 b의 y좌표였으므로 얘가 필요하죠. 그래서 b에 대한 정보를 남긴 겁니다. 자, 대입하면 2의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b제곱은 12가 되네요. 결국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b제곱 이것이 얼마가 되는 거죠? 다시 적어볼게요. 2의 마이너스 b제곱 이것이 12가 되고요. 따라서 2의 마이너스 b제곱이 얼마입니까? 바로 6이 되겠습니다. 다 됐죠? 자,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점 B의 y좌표가 되겠습니다. 점 B의 y좌표는 이라고 써보고 정리 들어갈게요. 2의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였죠? 그래서 그대로 대입하면 6 마이너스 4 얼마죠? 2 선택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